때는 2015년 유흥업소에서 근무하던 여성 A씨는 미국에서 출발하여 인천공항으로 귀국하면서 명품 시계를 밀반입하다 적발됩니다. 이 시계는 바세론 콘스탄틴이란 명품으로 무려 4,600만원의 제품이었죠. 이후 A씨는 검찰로 송치되어 추가 조사를 받게 되는데 여기서 검찰로부터 명품 시계의 출처에 대해 추궁당하자 미국에서 전재만 씨가 선물로 사줬다고 진술합니다. 전재만은 전두환 대통령의 막내 아들로 언론에서도 이 사건을 비중 있게 다루며 비난 여론은 높아지기 시작했죠. 당시 더불어민주당의 안민석 의원은 전재만 씨 관련하여 추가적인 내용을 폭로합니다. 본인의 지역구인 경기도 오산에 전두환의 큰아들 전재용이 보유한 땅이 있었고 그를 조사하는 과정에서 막내 아들 전재만 씨의 재산도 알게 되었다고 전했었죠. 안민석 의원은 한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이에 대해 이렇게 말합니다. 전재만 씨는 미국에 어마어마하게 비싼 저택이 있다. 그리고 그는 호화주택을 처분하려고 시도한 적이 있는데 이는 전두환 대통령의 미납 추징금 환수 전에 급히 재산을 처분하려는 행위로 추정된다. 이 사실이 언론에 보도되면서 전두환에 대한 비난이 쏟아지기 시작했는데 당시 전 대통령은 전재산이 29만 원이라며 추징금을 내지 않고 버티는 시점에 아들은 천문학적인 재산을 보유하고 돈을 펑펑 쓰는 생활이 드러났기 때문이죠. 이에 누리꾼들은 전두환 일가의 부정축재 재산을 전면 재수사해야 한다. 이후 모든 재산을 압류해야 한다고 강도 높게 비난합니다. 과거 전두환 대통령은 96년도에 구속되어 1심에서 사형 선고를 받았고 97년 대법원은 무기징역을 선고하면서 2,200억 원을 추징하라는 판결을 내립니다. 그러나 전두환 대통령은 전재산이 29만 원밖에 없다고 버티면서 국민들로부터 지속적인 비난과 조롱의 대상이 되었었죠. 그리고 앞서 말한 명품시계 밀반입 사건으로 인해 전재만 씨에 대한 관심이 높아집니다. 전재만은 전두환의 늦둥이 아들이자 과거 한 재벌그룹 회장의 딸과 결혼하며 재계와도 이어져 있습니다. 자, 오늘은 전재만 씨의 생애와 그의 장인 기업인 동아원그룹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이야기 시작합니다. 전재만은 1971년 전두환의 늦둥이 아들로 태어났는데 당시 전두환의 나이는 만 1살, 이순자의 나이는 33살이었습니다. 이 가족사진을 보면 알 수 있듯이 전재만은 형 누나와도 나이 터울이 상당했죠. 그리고 또 한 가지 차이점으로 훗날 형들이 탈모인 점을 감안하면 머리숱이 많은 편입니다. 완전 대머리인 정재용과 비교해보았을 때 그의 머리는 나름 풍성해 보이죠. 그리고 전재만은 아버지 전두환이 대통령이 되면서 10대 시절 대부분을 청와대에서 보냈는데 이후 노태우가 대통령이 되면서 청와대를 나오게 됩니다. 그러나 노태우 정권 시절 아버지 전두환이 백담사를 유배를 가게 되는 등 순식간에 권력에서 멀어지자 이를 견디기 어려워합니다. 이순자는 자서전에서 이에 대해 이렇게 회고했죠. 백담사 유배 시절 나름 의연했던 손이 형제들과는 달리 막내 재만이는 대통령의 아들에서 하루아침에 유배자의 아들로 격하된 본인의 상황을 받아들이기 힘들어했다. 이처럼 방황하던 전재만은 대입에서 실패했고 종로의 재수학원에서 공부하던 중 경호원들을 자주 따돌리고 사라지는 등 한동안 적응을 하지 못했었죠. 그렇게 3년간 재수를 하다 연세대 법학과에 입학한 데 성공합니다.
졸업하던 해인 95년도에는 운산그룹 회장의 장녀와 결혼식을 올렸는데 세상을 떠들썩하게 만드는 일이 발생합니다. 장인 이희상 회장이 재만 씨에게 결혼 축하금으로 160억 원 규모의 채권을 건넨 것이 밝혀졌기 때문이죠. 이에 검찰은 이 채권의 경로를 추적하여 실소유주가 전두환 대통령이라고 판단했지만 법원은 입증이 부족하다며 이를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당시 이 회장은 이 돈은 아버지로부터 증여받았다고 주장했고 법원도 이를 어느 정도 인정하면서 증여세 명목으로 60억 원을 추징하는 것으로 수사가 마무리됩니다. 이외에도 전재만의 장인 이 회장은 전두환의 비자금과 관련하여 끊임없이 이름이 오르내리게 됩니다. 그리고 전재만은 결혼 이후 미국으로 유학을 떠나 경영대학원을 졸업하고 이후 장인의 회사에 입사하며 회사를 돕기 시작합니다. 동아원그룹은 물가뉴스에 자주 등장했는데 그 이유는 물가에 큰 영향을 미치는 밀가루를 생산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기업의 시작은 이용구 회장이 군산에 설립한 호남제분을 모태로 성장합니다. 1956년 이용구 회장은 군산에 공장을 세우고 지속적으로 설비를 증설하고 있었는데 이후 정부의 요청으로 공장과 본사를 목포로 이전합니다. 그 배경에는 박정희와 김대중의 놀라운 이야기가 숨겨져 있죠. 때는 1967년 그해 전라남도 목포는 제7대 총선의 최대 격전지로 김대중이 야당 후보로 출마한 지역이었습니다. 당시 박정희 대통령은 공화당 후보의 첫 지원 유세를 목포에서 가졌으며 고위직들을 청와대로 불러 이렇게 말했다는 일화도 있죠. 여당 후보 10명이 떨어져도 야당 후보 김대중을 절대 당선시켜서는 안 된다. 여기에 박정희 대통령은 김대중 후보를 낙선시키기 위해 장관들을 데리고 목포로 내려와 목포 개발이라는 주제로 국무회의를 주재합니다. 여기에서 다양한 공약이 나왔는데 항구를 정비하고 공항을 만들 뿐 아니라 제분공장 설립도 들어있었죠. 당시 목포 시내에는 천문학적인 현금과 밀가루가 뿌려졌는데 막걸리로 홍수를 이루고 국수로 다리를 놓았다는 말이 유행할 정도였죠. 이처럼 군산에 있던 호남제분은 정부의 강력한 요청에 의해 공장과 본사를 목포로 이전하게 된 것이었죠. 동아원그룹의 이사는 당시 상황을 이렇게 설명합니다. 일자리 구하기가 하늘의 별 따기만큼이나 어려웠던 시절이었지. 그때 박정희 대통령이 선거 공약으로 목포에 공항을 만들고 항구를 정비하고 큰 공장을 지어주겠다고 약속했지. 바로 그 속에 호남제분이 걸려들었던 거야. 기업은 정부가 죽으려면 죽는 시늉이라도 해야 했던 시절이었으니까. 그러나 김대중 후보에게는 선거의 귀재라는 엄창록이 그를 도왔고 결국 공화당 후보를 누르고 승리하게 됩니다. 참고로 엄창록의 이야기는 영화 킹메이커에서 다뤄졌는데요. 설경구가 김대중 역할을, 이선균이 엄창록을 모티브로 연기합니다. 그리고 목포에서의 선거 4년 후인 1971년도에는 김대중이 야당의 대통령 후보가 되며 박정희 대통령을 직접 상대하게 되었었죠. 이처럼 호남 제분은 목포에서 성장하기 시작했고 결국 국내 3대 제분업체로 올라섭니다. 1970년대에는 제일사료와 한국농업 등 7개의 계열사를 거느린 중견그룹으로 거듭납니다.
이렇게 잘나가던 호남제분은 전두환 정권에서 위기를 맞게 됩니다. 전두환이 권력을 장악한 1980년 호남제분의 이용구 회장은 증권거래법 위반 혐의로 검찰에 구속됩니다. 경쟁사인 대한제분의 주식을 증권거래소 밖에서 매입하여 경영권을 빼앗으려 했다는 혐의였죠. 결국 그해 4월 이용구 회장이 대한제분 주식을 매각하면서 일단락됩니다. 당시 전재만의 나이는 10살로 훗날 전두환과 동아원그룹이 사돈이 되는 걸 생각하지도 못한 시기였죠. 그리고 이용구 회장은 자신의 호를 딴 운산학원을 설립하는 등 교육에도 남다른 관심을 보입니다. 1990년도에는 호남제분을 한국제분으로 변경하고 운산그룹을 출범하며 사세를 더욱더 확장하기 위해 준비합니다. 그러나 1993년 이용구 회장은 숙환으로 타계하고 그해 7월에는 막내 아들마저 목포 아시아나 항공기 추락사고로 목숨을 잃게 됩니다. 그리고 이때 해외에서 머물던 둘째 아들 이희상이 경영권을 물려받게 됩니다. 부친이 별세한 후 경영일선에 뛰어든 이희상 회장은 신동아그룹이 해체되면서 나온 동아제분을 인수하는 등 사업 영역을 확장합니다. 그리고 사실 동아원그룹은 원료를 생산하는 기업으로 보통의 소비자들에겐 낯선 기업이었는데 전두환 대통령과 사돈관계가 맺어지면서 유명세를 타기 시작했죠. 이 회장은 전두환의 사돈이라는 배경, 그리고 폐쇄적인 제분협회 회장직을 오랜 시간 유지하며 재계에서 상당한 영향력을 발휘합니다. 동아원그룹은 이와 같은 화려한 정재계 인맥을 바탕으로 준재벌 그룹 반열에 오를 기회를 맞기도 했으나 이 회장의 외도로 위기를 맞이합니다. 이 회장은 평소 포도원을 직접 다닐 정도로 와인에 대해 관심이 높았는데 이 같은 관심은 와이너리 사업으로 이어집니다. 2005년 캘리포니아에서 와이너리를 운영하기 위해 대규모 자본을 쏟아붓기 시작했죠. 여기에 나라셀라 등 와인 수입사를 설립했는데요. 칠레 와인 몬테스를 한국에 소개하면서 유명세를 타기 시작합니다. 몬테스는 2002년 피파 월드컵 조추첨 행사, 2003년 칠레 대통령 방한 만찬 등 각종 행사에서 사용되기도 했죠. 이후 와인은 몰라도 몬테스는 안다는 말이 생길 정도로 유명한 와인이 되었죠. 또한 이 회장은 페라리 마니아로도 유명한데요. 과거 고가의 슈퍼카를 구매한 사실로 화제가 되기도 했죠. 이에 그는 페라리와 마세라티를 수입하는 계열사 FMK를 설립합니다. 이후 이 회장은 페라리를 타는 와인 마니아로 이름을 알리게 되었죠. 그리고 2009년도에는 운산그룹에서 동아원그룹으로 사명을 변경하였고 이후 30개가 넘는 계열사를 둔 중견기업으로 성장합니다. 그러나 오너의 개인적인 기호로 시작한 본업과 무관하게 벌인 무리한 사업 확장은 자금난을 불러왔고 결국 몰락하고 말았습니다. 2016년 동아원그룹의 경영권은 사조그룹으로 넘어가며 군산에서 시작된 호남제분의 역사는 60년 만에 막을 내리게 됩니다. 재계 관계자는 동아원의 몰락에 대해 이렇게 말합니다. 제분 사업은 현금 장사이기 때문에 그것만 하면 어려울 이유가 없다. 그러나 와인 사업과 수입차에 무리하게 투자하는 등 외도한 사업들의 손실에 화를 불러왔다. 이 기업이 몰락한 가장 큰 이유는 무리한 사업 확장이지만 재계에서는 또 한 가지 이유로 전두환 대통령과 사돈이라는 점도 도구로 작용했을 것이라는 추정도 있었습니다. 이 회장은 전두환 일가의 비자금 이슈가 터질 때마다 도마 위에 올랐고 금융기관들은 여론을 의식하여 동아원과 거래를 꺼리는 등 불이익을 당했을 것이라는 의견도 있었죠.
한편 사위 전재만이 여성 A씨에게 명품 시계를 사준 시점은 새로운 논란거리를 불러옵니다. 전 씨가 시계를 산 것은 2015년도로 장인의 사업이 무너지던 때와 거의 유사하게 맞아떨어지기 때문이죠. 당시 부친의 잔고는 29만원, 장인의 사업은 몰락, 동일한 시기 전재만의 호화로운 생활에 국민들이 더욱 분노할 수밖에 없었죠. 이희상과 전재만은 사저그룹으로 넘어간 와이너리 회사를 다시 사들였고 브랜드명 다나로 와인을 출시하며 사업을 이어갑니다. 그리고 이들이 이끄는 와인 산업은 과거부터 정부 차원에서 밀어주며 논란이 된 바 있죠. 이명박 정부는 이들이 생산한 와인을 대량으로 사들였으며 우리나라에서 개최된 G20 정상회의에서는 이 와인을 공식 만찬주로 지정하며 브랜드 가치를 올려줍니다. 이후 박근혜 정부는 전재만이 운영하는 와이너리를 대대적으로 홍보했는데 당시 미래창조과학부는 이들의 기술을 창조경제의 성공 사례로 발표했죠. 여기에 전재만이 만든 와인은 한미정상 만찬장 식탁에도 올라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주최한 조 바이든 대통령 환영 만찬에서 쓴 와인이 전재만의 와인인 것으로 알려지며 논란이 일었었죠. 더불어민주당 박영훈 위원장은 과거 전두환에게 김대중, 김영삼을 탄압하지 말라고 편지를 쓴 바이든 대통령에게 전두환 아들이 만든 와인을 올린 윤석열 대통령이라는 글을 올렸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상원의원 시절 전두환 대통령에게 한국의 정치인이 범죄도 저지르지 않은 채 구금된 것에 우려를 표하며 이들에 대한 탄압을 멈출 것을 요청한 과거가 있다. 바이든 대통령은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를 위해 독재자에게 경고의 서한을 보냈음에도 시간이 지나 그 독재자 아들이 만든 와인을 마신 셈이다. 정말 부끄러운 일이다. 이 사실을 모르고 선정했다면 대통령실 의전 시스템 붕괴고 알고도 선정했다면 외교적 결례이다. 한편 현지에서는 이 회장이 와이너리 구입 당시부터 전두환 대통령의 비자금이 유입되었다는 의혹을 제기합니다. 이들은 동아원이 매입에 필요한 엄청난 비용을 전액 현금으로 지급했다는 점을 주목했는데요. 미국에서 와인 사업을 할 때 보통 자금의 70% 이상을 융자를 받는데 동아원은 아무런 대출 없이 자기 자본만으로 사업을 시작했다는 것이었죠. 이에 따라 와인 사업에 투자된 거액의 뭉칫돈이 전두환의 비자금에서 나온 것이 아니냐고 주장합니다. 이에 박근혜 정부 시절인 2013년 전두환의 비자금이 유입됐을 가능성이 제기되며 검찰이 수사에 나서기도 했죠. 당시 이희상 회장은 이에 대해 이렇게 말했습니다. 전두환 대통령과 관계없이 순수하게 운영하고 있는데 비자금 루머가 꼬리를 물고 올 줄은 상상도 하지 못했다. 관련 수사는 무혐의로 종결되었다. 그러나 최근 전두환의 손자 전우원 씨는 숙부의 와이너리와 관련하여 검은 돈의 냄새가 난다고 폭로한 적도 있죠. 자, 이처럼 아직도 전두환 대통령 재산에 대해 국민들의 관심이 많은 상황으로 언젠가 이 의구심들이 풀리길 바라며 이야기 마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역사비디오였습니다.